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우재쌤이에요. 항상 이제 살 빼는 방법만 이야기를 하다가 이번에는 어떤 분께서 마른사람 살찌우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하셔서 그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마른사람 살찌우는 거는 저는 굉장히 잘 할 수 있어요. <laughs> 왜냐면은 저도 굉장히 말랐었거든요. 여기 제가 전에 말랐을 때 사진을 올려볼게요. 자, 굉장히 말랐죠. 이때 제 기억에 오십오 킬로그램에서 한 오십팔 킬로그램 왔다 갔다 했을 거예요. 제 키가 백칠십이이기 때문에 오십팔 킬로그램나 오십오 킬로그램면 뭐 나, 나름 마른 편이죠. 여기에서 저도 스트레스를 받아서 운동을 했었는데 오히려 더 빠지더라고요. 운동을 해도. 근데 뭐 배운 게 없으니까 그때는 운동을 하나 마나 뭐 그랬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마른사람 살찌우는 방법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식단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식단을 어떻게 해야 되냐, 요것도 좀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요, 하루 종일 그냥 배가 차 있어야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하루 종일 배가 차 있게. 그것도 막 너무 꽉 차 있으면은 그 다음에 먹을 게 넘어가지 않아요. 이건 어떤 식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쉽냐면은 여기 여기 믹서기. 자, 요 믹서기라고 칩시다. 이게 믹서기면은 믹서기를 이만큼 가득 채우면은 이걸 돌려봤자 위에서 그 막혀있기 때문에 이게 내려가지 않죠. 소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요 믹서기에는 뭐 삼분의 일이나 삼분의 이 정도 해서 위에서 쑥쑥 눌러주면 이게 윙 하고 갈려서 그 영양소가 쉽게 몸에 흡수가 되게 되겠죠. 그거랑 비슷하게 우리 배를 좀 애매하게 애매하게 채워놔야 돼요. 어느 정도는 계속. 하루에 이제 배고픈 상황이 한 두 번만 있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그날은 좀 공쳤다고 보셔도 어느 정도는 맞습니다. 항상 좀 배가 계속 차 있는 상태를 유지하셔야 돼요. 하루 동안 계속 배가 차 있으려면은 도시락이나 이런 걸 계속 싸갖고 다녀야 되죠. 자, 제가 좀 간단한 식단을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아침, 새벽, 아침, 간식, 점심, 간식, 저녁, 야식, 이렇게 드시면 돼요. 이렇게 먹었는데 살이 하나도 안 찌면은 저한테 오시면 제가 무료 피티를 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특이 체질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먹여본 다음에 피, 살이 안 찌시면은 네, 제가 유튜브에 한번 올려드릴게요. <laughs> 특이 체질이라고. 그, 여-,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 먹방 하시는 분들은 살이 엄청 안 찌는데 그렇게 먹고도 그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 가장 유명한 먹방러이신 그 벤츠님이 있죠. 벤츠님이 저 아는 분이랑 형동생이라 제가 어떻게 좀 건너 건너 아는데, 그분 하루에 운동 여섯 시간 뭐 여덟 시간 한다고 이미 방송에서도 많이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벗었을 때 엄청 몸이 좋잖아요.
먹은 만큼 소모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많이 먹어도 그렇게 많이 운동을 하면은 소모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새벽에는 뭘 먹냐? 제가 그동안, 제가 얼마 전에 살을 찌운 그 학생이 하나 있어서 여기다가 또 올려보겠습니다. 자, 요 학생이 말랐어요. 백팔십삼에 한 그때 육십 몇 킬로였던 것 같아요. 말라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그래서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우유에 포스트를 말아 먹고, 그 다음에 잠을 자든가 뭐 책을 보든가 하고, 아침으로 그냥 일반 밥을 먹는데 계란 후라이 하나를 꼭 추가하시라고. 계란 하나를 추가해요. 그리고 간식은 샌드위치, 샌드위치에 또 우유를 먹습니다. 그리고 점심에는 일반 밥을 먹어요. 그리고 간식은 또 뭐 햄버거나 좀 구하기 쉬운 그런 덩어리 큰 것들 있죠. 주로 이제 고기류가 가장 좋아요. 고기. 저녁, 저녁에도 고기를 드세요. 저녁에는 고기랑 뭐 좀 먹고 야식으로 치킨 하나씩 시켜 먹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먹는 거 한번 읽어봅시다. 자, 새벽에는 우유와 포스트를 먹고요. 아침에는 밥에다가 계란 먹고, 간식으로 샌드위치랑 우유 먹고, 점심으로 또 밥을 먹고, 간식으로 햄버거에 고기를 먹고, 저녁으로 고기를 채워준 다음에 야식으로 치킨 한 마리를 또 먹어요. 자, 여기에서 문제점이 뭐냐면은 처음부터 이렇게 먹을 순 없는 거예요. 처음부터. 자, 이 처음부터가 어디냐면은 나는 평소에 되게 마른 사람은 그냥 그 마를 만큼 먹는 중이에요. 그래서 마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시-, 우리가 피티 상담이나 아니면은 체육 상담을 할 때, 등록 상담을 할 때 살이 안 찌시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하면 이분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저는 살이 안 찌는 체질이에요. 저는 진짜 많이 먹거든요. 근데 먹어도 먹어도 살이 안 쪄요. 자, 그럼 이렇게 또 물어봐요. 오늘 아침 먹었어요? 자, 그럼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죠. 아침은 안 먹어요. 아침도 안 먹는데 살이 찌길 바라는 거는 엄청 큰 욕심이에요. 아침 안 먹고 점심 때 폭식하고 저녁 때 폭식하고 뭐 야식 먹으면 살찔 것 같아요? 아닙니다. 우리 하루를 좀 잘라서 새벽, 아침, 간식, 점심, 간식, 저녁, 야식 정도는 먹어줘야 살이 쪄요. 근데 요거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침만 먹던 사람이, 아니 아침 안 먹고 점심이랑 저녁만 먹던 사람이 한 번에 이렇게 먹기 시작하면은 체하겠죠. 그래서 요거를 좀씩 늘려가시는 겁니다. 자, 본인이 먹는 거를 체크를 해서, 네. 자, 새벽에, 새벽에 일단 먹기 시작하면은 뭐 좀 전보다는 낫겠죠. 새벽에 먹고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야식, 요 정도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 한 일주일 유지하세요. 일주일 유지. 일주일 유지하신 다음에 그 다음부터 간식을 하나 추가합니다. 그 다음 주부터 간식 추가. 그러면은 새벽, 아침, 간식, 점심, 저녁, 야식이 되겠죠? 그리고 또 다음 주부터는 새벽, 아침, 간식, 점심, 간식, 저녁, 야식 이렇게 다 그대로 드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또 팁이 있다면은 조금씩 먹는 거를 늘려주시면 돼요. 자, 아까 제가 아침으로 먹으라는 밥, 계란 하나 있죠. 밥이랑 반찬이랑 계란 하나예요. 밥, 계란 하나가 아니라 밥이랑 계란 하나 먹을 때 이 계란도 일주일에 한 개씩 늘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소화가 될 때까지. 자, 본인이 이거는 몸에다가 실험을 해봐야 돼요. 제가, 제가 여러분이 지금 사십 킬로그램인지 오십 킬로그램인지 뭐 육십 킬로그램인지 모르잖아요. 육십 킬로그램인데 백 킬로그램가 되고 싶은 걸 수도 있고, 나는 그냥 사십 킬로그램인데 오십까지 가고 싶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식단 면에서는 항상 전에 운동에 이야기했던 점진적 과부하를 조금씩 늘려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해야 되냐? 그거는 사람마다 틀립니다. 여러분이 소화가 되고 그 다음에 그게 몸으로 찌는 게 보이면은 계속 유지하시면서 계속 늘려주세요. 소화가 되면은 계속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좀 간단한 식단을 지금 짜봤죠. 마른 사람이 몸을 키우는 방법은 일단 식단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마른 사람이 가끔 와갖고 운동만으로 몸을 키우고 싶다고 오면은 식단이 없으면은 절대 몸을 키울 수 없다고 일단 설명을 해드려요. 또 먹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뭘 먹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저는 굉장히 밥을 많이 먹는데 살이 찌지 않습니다. 밥을 세 공기를 먹어요. 근데 살이 찌지 않아요. 밥 세 공기 먹으면 아마 제 예상에 배만 나올 거예요. 배가 나오고 팔다리가 얇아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뭘 먹어야 하냐? 고기 드세요. 고기. 고기. 자, 고기를 드세요. 고기를 드시는데 항상 그 큰 덩어리의 고기들, 예를 들어서 뭐 가장 좋은 거는 소고기죠. 소가 짱이에요. 소고기. 이만한 스테이크를 한 끼당 한 덩어리씩 계속 먹는다고 쳐보세요. 그럼 몸에 계속 축적이 되겠죠. 그러면서 몸은 커집니다. 하지만 밥, 밥 두 공기랑 고기 한 덩이랑, 자, 이렇게 먹었을 때 뭐가 더 소화가 빨리 될까요? 밥이 더 빨리 되겠죠. 그죠? 소화가 빨리 되는 거는 빨리 배가 고프고 그만큼 빨리 갖다 넣어주긴 하는데 몸 속에서 이렇게 그 계속 계속 영양분을 공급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고기를 추천합니다. 일단 살을 찌워야겠다 하면은 집에다가 고기를 가득가득 쌓아 놓으세요. 바-, 뭐 탄수화물로만 살찐다? 그거는 조금 다른 이야기예요. 음, 좀 다른 <laughs> 이야기예요. 그게 어떤 다른 이야기냐면은 탄수화물 같은 류의 탄수화물 같은 류의 그런 당류를 먹었을 때는 고기를 먹었을 때와 살찌는 효과가 조금은 다릅니다. 그러니까 제 목적은 마른 사람인데 근육질로 찌우는 거지 마른 사람인데 배만 나오게 찌는 게 아니란 이야기예요. 마른 사람이 밥만 먹으면은 배가 좀 나올 확률이 높고요. 마른 사람이 고기를 먹으면서 살을 찌우면은 몸 전체가 좀 탄탄해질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운동을 병행했을 거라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일단 식단은 지금 말씀드린 요거를 하시면서 고기를 계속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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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제가 지금 뭐 설명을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까먹은 것 같아요. 중요한 이야기였는데 적어놨는데도 까먹네요. 음. 네, 자, 운동. 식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새벽, 아침, 간식, 점심, 간식, 저녁, 야식을 처음부터 막 먹지 말고 요 정도부터 늘려가면서 계속 늘리시면 되고, 그리고 운동, 이 운동. 자, 이 운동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이 운동을, 운동이랑 지금 이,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으려고 유튜브에 뭐 살찌는 운동, 살찌는, 살찌기, 살찌는 뭐 이런 거를 다 써봤는데, 자, 정작 트레이너가 한 이야기들도 있긴 있는데, 뭐 트레이너가 아니었던 마른 사람이 그냥 운동하면서 자기가 본인이 찌웠던 그런 경험들을 적은 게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근데 뭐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트레이너기 때문에 이렇게 필드에서 실제로 많은 사람들을 살을 찌워주고 몸을 키워줬던 경험으로는 운동을 꼭 하셔야 되는 게 몇 개 있는데, 자, 그 첫 번째는 스쿼트입니다. 그냥 스쿼트 하세요. 뭐 그냥 무조건 스쿼트 하세요. 백 스쿼트든 프론트 스쿼트든, 저는 백 스쿼트를 추천하고요. 백 스쿼트를 배워서 조금씩 중량을 올리시면 됩니다. 자, 이 백 스쿼트는 언제 정도에 하셔야 되냐면은, 물론 여러분이 스쿼트를 했는데 하나 올라올 때 막 부들부들거리면서 쓰러질 것 같은 그런 몸한테 백 스쿼트로 짊어지고 하라고 하면은 그거는 고문이겠죠. 일반적으로 백 스쿼트, 그냥 스쿼트, 그냥 스쿼트를 한 이삼십 개 정도 쉬지 않고 한 번에 했을 때 정도에 뒤에 등에다가, 등에다가 이제 십 킬로그램 정도 짊어지고 천천히 무게를 올리시면 됩니다. 자, 해야 되는 운동은 마찬가지로 큰 근육 칠 대 운동을 해주시면 좋고요. 무조건 무게만 올리세요. 무게만 계속 올리시면 됩니다. 대신 무게만 올리셔야 되는데 정자세로 무게를 올리면서 천천히 빠르게, 천천히 빠르게, 요것도 트레이너한테 배우신 다음에 하셔야 돼요. 지금 요 유튜브가, 저는 유튜브의 좋은 점을 굉장히 많이 보는데 안 좋은 점이 있다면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보고서 자세를 자기 맘대로 하는 거는 좋지 않아요. 이것도 되게, 이게 되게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일반 회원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몇 달 동안 운동을 하고 체육관에 와서 자세를 보여주면은 어차피 다 틀려요. 왜냐면은 트레이너가 보는 그 포인트랑 일반인들이 보는 트-, 포인트랑 다릅니다. 트레이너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세요 하는 그 눈으로 보고 그 자세를 계속 잡아줘야 자세가 잡혀요. 그래서 여러분이 스쿼트 데드를 배우실 때는 일단 역도를 어느 정도는 한 코치한테 배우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역도가 장착이 안 돼 있으면요, 일단 처음에 역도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은 스쿼트랑 데드리프트, 밀리터리 프레스 딱 요 세 개는 역도하는 사람한테 무조건 가세요. 역도하는 사람이 주변에 없으면은 뭐, 음, 크로스핏이라도 가세요. 거기서 역도 가르쳐주거든요. 그거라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꼭 해야 되는 운동 칠 대 운동. 제가 요 제, 제 전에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제가 일곱 가지 운동이 뭔가 길게 이야기한 게 있는데 지금은 짧게 이야기해 볼게요. 자, 밀기가 있고 당기기가 있죠. 이 밀기, 당기기 일곱 개에서 모든 운동이 다 끝납니다. 자, 밀기. 가장 큰 밀기는 스쿼트고요. 그리고 상체, 팔을 앞으로 밀었어요. 그럼 벤치프레스죠. 벤치 위로 밀었어요. 그러면은 밀리터리 프레스가 되고요. 밑으로 밀면 뭐가 되죠? 그렇죠. 딥스가 됩니다. 자, 그리고 당기기. 당기기는 아래에서 위로 당기면은 몸으로 다 당기면 이건 데드리프트가 되겠죠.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당기면 뭐가 될까요? 이거는 풀업, 턱걸이가 됩니다. 그리고 앞에서 뒤로 당기면은 이거는 로우가 돼요. 물론 로우를 우리는 밑으로 수그려서 bent over row를 하긴 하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로우라고 적을게요. 앞에서 뒤로 당기는 걸로. 자, 이렇게 일곱 개를 하셔야 여러분은 큰 근육 운동 만들기가 좀 수월하게 돼요. 네, 이제 제가 요약을 또 해드리겠습니다. 마른 사람이 살을 찌우려면은 첫 번째, 식단. 가장 중요한 건 식단. 무조건 식단을 조금씩 조금씩 많이 먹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시려면은 첫 번째, 새벽에 아침에 간식, 점심 간식, 저녁 야식 정도는 먹어주셔야 되고, 그리고 탄수화물류, 밥이나 빵 종류보다는 고기 종류를 더 많이 넣어주시면 되고요. 고기를 많이 먹으면서 그리고 야채도 똑같이 많이 주시, 야채도 똑같이 많이 드셔주시면 됩니다. 야채랑 과일 같은 것도 많이 먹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운동. 마른 사람이 살찌우려면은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큰 근육 운동 위주로 무게를 똑같이 이렇게 천천히 올려가면서 하시면 돼요. 자, 큰 근육이라고 했는데 그럼 작은 근육이 뭘까요? 자, 이렇게 고립된 상태에서 팔만 깔짝깔짝 움직이는 식의 요런 것들은 단관절 운동으로 그냥 펌핑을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해봤자 아무 쓸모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저 믿으시고 그 시간에 턱걸이나 하세요. 자, 그리고 여기 어깨 운동으로 뭐 어깨 깡패가 되는 이런 동작들 굉장히 많이 알려주시죠. 마른 사람이 이거 해봤자 그냥 시간 낭비예요. 아시겠죠? 저는 마른 사람들 운동을 시킬 때 절대 이걸 네버 시키지가 않습니다. 절대 안 시켜요. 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쓸모가 없어요. 이런 단관절 운동들은 주로 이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무게 레벨이 올라가 있는 분들이 펌핑을 하려고 하는 건데, 이 펌핑을 하는 분들은 이미 프레스를 칠, 팔십을 밀어야 돼요. 한 오, 육십 정도는 밀어줘야 그때 정도의 펌핑이 슬슬 되는데, 이거를 뭐 이제 이십, 이십 킬로그램 정도로 부들부들거리면서 밀면은 근육이 작단 말이에요. 이 작은 근육에 피가 모여봤자 이거 삼십 분이면은 그냥 쪼그라들어요. 그래서 이런 펌핑 운동은 나중에 여러분이 삼 대 운동이라고 하죠. 데드리프트, 스쿼트, 벤치프레스 정도를 적어도 삼백 이상, 적어도 제 미니멈 진짜 삼백이에요. 미니멈 삼백. 맥시멈 이 정도면 펌핑할 때 빵빵 오겠다 하는 건 한 오백 이상 찍으셨을 때고요.
삼백 이하인데 펌핑을 하면은 그냥, 그냥 뭐, 네, 샤워하러 들어가는 중간에 다 죽어버려요. 그 펌핑된 근육이. 그러니까 그걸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이렇게 천천히 계속 무게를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우리는 마른 사람이 살찌우는 그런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어제, 어제는 제가 구로고등학교에 스포츠 트레이너로 멘토링을 나갔다 와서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귀엽죠. 저는 역시 아이들은 선생빨이구나 이걸 느꼈습니다. 저는 강사를 해야 되는 그런 운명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를 하겠고요. 조만간, 조만간 이제 운동 영상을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이 스쿼트, 벤치, 밀프, 딥스, 데드리프트, 로우, 풀업을 천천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해요. 저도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유튜브 하면서 지금 오 킬로그램를 뺐어요. 왜냐면은 제가, 제가 제 모습을 보는데 너무 찐따 같더라고요. 턱선도 없고. 그래서 지금 슬슬 다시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네, 턱선이 좀 생겼죠? <laughs> 제가 지금 팔십 킬로그램고요. 아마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되면은 아주 업그레이드가 된 모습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찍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나도 한 몇십만 명의 유튜버가 되겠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트레이너.